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봄 기운처럼 따뜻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특히 이달은 젊은 시절 흘렸던 땀방울이 뒤늦게나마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건강 때문에 마음 졸이셨거나 자녀 문제로 밤잠 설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번 달은 그 모든 근심이 하나둘씩 풀어지는 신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안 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방향과 색깔, 그리고 건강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힘차게 깨어나는 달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는 땅속에 잠들어 있던 생명의 씨앗들이 조금씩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말띠에게 이번 달은 특별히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마치 오랜 겨울잠에서 깨어나듯이 잠들어 있던 활력이 되살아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말띠와 호랑이는 원래 불의 기운을 공유하는 관계로 서로를 밝히고 따뜻하게 만드는 좋은 조합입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나무의 성질도 함께 지니고 있어서 호랑이의 활동적인 기운이 더해지면 마치 봄날 새싹이 돋아나듯 몸과 마음에 새로운 에너지가 가득 차오르게 됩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힘이 자연스럽게 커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밝고 따뜻한 성품을 지닌 말띠지만 이번 달은 그 따스함이 더욱 빛을 발하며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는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말띠의 지혜로운 조언이 큰 힘이 되고 그 과정에서 서로 간의 유대감이 한층 더 깊어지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는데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몸이 봄 기운을 받아 활력을 되찾으면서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시작하기에 정말 좋은 타이밍이 찾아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호랑이의 기운은 확장과 연결의 에너지를 강하게 품고 있기 때문에 이 달에 만나는 인연들은 단순한 만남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좋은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거나 동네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늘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집 근처 공원 산책, 혹은 텃밭 가꾸기처럼 손과 발을 움직이는 일들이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금전적인 흐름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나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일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척 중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고 그 소식이 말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마음이 한층 밝아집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은 선물이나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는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나 도움이 돌고 돌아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나는 복의 신호입니다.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와서 오랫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호전되거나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눈앞에 나타날 때입니다. 작은 제안이나 권유처럼 보이더라도 그 안에 큰 가능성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이 함께 하자고 제안하는 활동이나 모임이 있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참여해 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평소 관심은 있었지만 미뤄두었던 일들을 시작하기에 최적의 타이밍이 바로 이번 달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오래 생각해왔던 여행 계획을 실행하는 것, 혹은 집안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큰 행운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시작하려는 욕심입니다. 활력이 넘치는 만큼 이것저것 동시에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또한 건강이 좋아진다고 해서 무리하게 활동량을 늘리기보다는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적당한 휴식을 함께 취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월은 말띠에게 참 특별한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자체가 말의 해이기 때문에 말띠에게는 본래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한 해인데요. 특히 이월은 봄을 향해 가는 따뜻한 기운이 땅속에서 힘차게 솟아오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기운은 강하고 활동적이며 새로운 것을 향한 용기와 추진력이 함께 깨어나는 흐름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에는 그 기운이 더욱 살아나면서 평소 망설였던 일도 자신감 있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로또운과 관련해서 보면 이 달은 예상치 못한 기회가 갑자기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이월의 기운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갑자기 모습을 드러내는 성질이 있어서 숨어있던 행운이 드러나기 좋은 구조입니다. 말띠는 이 시기에 직감이 평소보다 예민하게 살아나고 무언가를 선택할 때 느낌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 감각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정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행운의 실마리가 될 수도 있고 우연히 들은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나 가까운 이웃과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말띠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그 과정에서 복이 함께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평소와 다른 선택을 용기 있게 해보는 것입니다. 익숙한 길보다는 조금 낯선 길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평소에 관심 있었지만 미뤄뒀던 일들을 이번 달에 한 번쯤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평소와 다른 장소에서 구매하거나 직감적으로 끌리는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움직이거나 사람이 많지 않은 한적한 곳에서의 선택이 행운을 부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느끼고 그 마음을 말이나 행동으로 전하면 그 감사의 에너지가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 달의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의 반가운 소식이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일입니다. 잊고 지냈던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올 수도 있고 그 만남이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활력이 생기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외출이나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작은 수입이라도 예상 밖의 곳에서 들어올 수 있으니 평소 눈여겨보지 않았던 부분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반복되는 숫자나 자꾸 눈에 띄는 특정한 패턴입니다. 같은 숫자를 여러 번 보거나 특정한 색깔이나 물건이 계속 눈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흐름이 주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 때는 그 숫자나 느낌을 기억해두고 선택의 순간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신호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나 우연히 듣게 되는 조언입니다. 그 말 속에 행운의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가볍게 흘려듣지 말고 마음에 담아두세요. 이 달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서두르거나 조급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르게 행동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생각하고 주변의 의견도 한 번 더 들어본 뒤 결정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감정에 앞서서 충동적으로 큰 지출을 하거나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도 조금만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신중하게 접근하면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 걱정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봄의 기운이 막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겨울이 물러가고 새로운 생명이 땅속에서 움트는 이때는 시작과 성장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달은 호랑이의 기운이 흐르는데 이 기운은 용기와 추진력을 상징하며 말띠에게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밝은 성격을 지녔지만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오랜 경험과 지혜가 함께 쌓여있는 분들입니다. 이번 이월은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인맥이 빛을 발하며 금전적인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불의 기운을 타고난 말띠와 봄의 목기운이 만나면서 서로를 도와주는 조화로운 관계가 형성됩니다. 마치 마른 땅에 봄비가 내리듯 필요한 곳에 필요한 도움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된 인연을 통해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동료나 오랜 친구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전에 도와줬던 일이 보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을 통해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는 흐름도 있으니 가족과의 대화를 자주 나누시면 좋습니다. 말띠는 원래 베푸는 성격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선한 마음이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자주 하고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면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에 씨앗이 뿌려지게 됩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도 신경을 쓰되 특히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몸의 기운이 살아나면 마음도 밝아지고 판단력도 좋아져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집안 정리를 하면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행동도 운의 흐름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이월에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득이 생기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저축이나 보험금이 만기가 되거나 자녀가 용돈을 드리는 일 또는 지인이 식사나 선물을 대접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또한 건강검진을 받으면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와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일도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소식들이 연달아 찾아오면서 기분 좋은 이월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친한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나자는 제안이 올 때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귀한 정보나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으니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만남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연히 길을 가다가 익숙한 얼굴을 마주치거나 뜻밖의 장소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경우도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그냥 지나치지 말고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가벼운 대화라도 나누시면 그 인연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집 근처에 새로운 가게나 모임 공간이 생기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벌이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에너지가 넘치지만 이번 달은 체력 배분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중요한 일 위주로 집중하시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또한 금전 거래를 할 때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약속은 분명하게 정리하고 기록으로 남겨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는 나중에 생길 수 있는 오해를 미리 막아주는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강하게 펼쳐지는 달로 봄의 시작을 알리는 생명력 넘치는 시기입니다. 겨울에서 막 벗어나는 이 시기는 땅속에 잠들어 있던 에너지가 깨어나듯 몸속의 생명력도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이번 이월은 건강관리에 특별히 좋은 흐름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월에 호랑이 기운이 더해지면서 멈춰있던 활력이 다시 깨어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올해 전체를 관통하는 불의 기운과 이월의 힘찬 목기운이 만나면서 말띠에게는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오랫동안 답답했던 부분이 시원하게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잠들어 있던 체력이 되살아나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몸이 봄 기운을 받아 펴지기 시작하면서 무릎이나 허리처럼 평소 불편했던 곳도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식욕도 자연스럽게 돌아오면서 영양 흡수가 원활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되어 환절기 감기나 잔병치레 없이 건강하게 이월을 보낼 수 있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시간을 활용한 가벼운 움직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호랑이 기운이 강한 이월에는 이른 아침에 신선한 공기가 말띠의 건강에 특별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산책이나 맨손 체조처럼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활동만으로도 하루 종일 활력이 유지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자주 드시는 것입니다. 생강차나 대추차처럼 몸을 속부터 따뜻하게 해주는 차를 드시면 이월에 좋은 기운을 몸속 깊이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하루의 순환을 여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 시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듣게 되거나 오래 신경 쓰였던 증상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험입니다. 이월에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말띠의 회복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작은 불편함들이 저절로 사라지거나 약 없이도 컨디션이 좋아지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안색이 밝아졌다거나 활기차 보인다는 말을 듣게 되면서 스스로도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몸이 가볍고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 신호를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직감이 뛰어난 띠인데 이번 이월에는 몸이 보내는 신호가 특히 정확합니다. 밖으로 나가고 싶거나 친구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 마음을 따라 행동하면 건강에도 좋고 기분 전환도 되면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 습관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이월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이월은 기운이 강한 만큼 너무 무리하게 활동하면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적당한 휴식을 함께 가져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활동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면 건강이 더욱 탄탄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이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강하게 깨어나는 시기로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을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말띠는 원래 앞으로 달려나가는 활동적인 성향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 호랑이의 기운과 만나면서 그 힘이 더욱 강하게 살아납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나무의 기운을 품고 태어나셨기에 이번 달 금속의 기운과 만나 조화를 이루면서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새로운 봄을 맞이하듯 축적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되는 귀한 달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중을 자연스럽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해오신 일들이 이제야 빛을 보며 가족이나 지인들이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와 소통의 기회가 늘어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로와 기쁨을 동시에 얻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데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몸이 봄 기운을 받아 활력과 생기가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바깥 활동을 하시는 것입니다. 집 안에만 계시기보다는 가까운 공원이나 산책로를 걸으며 봄을 기다리는 자연의 기운을 몸으로 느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 자체가 말띠의 본래 에너지를 깨우고 정체되어 있던 운의 흐름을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오랫동안 미루어 두셨던 건강검진이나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기에도 아주 좋은 타이밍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앞으로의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밑거름이 됩니다. 이번 달 말띠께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 전화나 만남의 제안을 받을 수 있으며 그 만남이 단순한 인사에 그치지 않고 마음의 위안과 새로운 활력을 주는 시간이 됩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더욱 깊어지는 일들이 펼쳐집니다. 특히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예상하지 못한 선물이나 도움을 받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거나 조언을 구할 때입니다. 말띠는 원래 사람을 돕는 일에 진심을 다하시는데 이번 달은 그 도움이 곧 귀인의 인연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나 자녀 세대로부터 인생 상담이나 결정에 대한 의견을 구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마시고 전해주세요. 그 과정에서 말띠의 지혜가 빛을 발하고 이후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기분 좋은 우연이 반복된다면 그것이 바로 운이 열리는 신호이니 그 흐름을 믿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서두르거나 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르게 행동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특히 금전 관련 결정이나 중요한 약속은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생각하신 후 마음이 편안할 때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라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건강 관리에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키고 좋은 기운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띠 운세, 사주 운세, 종합 사주풀이 등 무료 사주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직업, 노후 등 궁금한 부분들을 띠별로, 사주별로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